안녕하세요. 하지안입니다. 오늘 불러볼 곡은요, 손오공입니다. 불러보겠습니다. 나목에서 올랐지 정상까지 마치려는 보란듯이 아 어차피 가맘이 중요하지. 미래는 도망가지 않아 내가 놓기 전까지. 다른다 인다 구름을 타고 여기저기로 에이. 다른다 인다 너희들의 끈질을 높이러 에이. 다른다 인다 또 다른 세계 나가자고. 음, 음. 이 리듬에 맞춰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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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본색 아이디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은 자세 자세 힘을 다하고 쓰러져도 포기를 모르고 날 뛰는 중 마치 된 것 같아 쏟았고 마치 된 것 같아 손을 일을 쉬지 않아 매일 make it make it 끝까지 가보자. 마치 된 것 같아 로마팅 로마쿠 여기까지 달리면서 로마팅 로마쿠 계속 달릴 수 있어 더 로마팅 로마쿠 여기까지 오르면서 로마팅 그 덕분에 우린 마치 된 것 같아 손을 알지 우리들 자주 여자 시대 뒤바꾸 멈추지 않아 뒤박수 팔을 꼬여 뒤바 go 그거 그거 어, 어, 성실히 트레이저 다른다 인다 늘어나라 하늘로 여의보 에이. 다른다 인다 어이래 매일을 그대를 높이러 에이. 다른다 인다 우리들의 내일을 come and go 에이. 다른다 인다 모든 거 위에 나가자고 이 노래에 맞춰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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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본색 아이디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은 자세 자세 힘을 다하고 쓰러져도 포기를 모르고 날뛰는 중 마치 된 것 같아 손을 꼭 마치 된 것 같아 손을 꼭 니를 쉬지 않아 매일 make it make it 끝까지 가보자. 마치 된 것 같아 로마팅 로마쿠 여기까지 달리면서 로마팅 로마쿠 계속 달릴 수 있어 더 로마팅 로마쿠 여기까지 오르면서 로마팅 그 덕분에 우리 마치 된 것 같아 손오공 진실은 때로 잔혹해 와세 거짓은 때로 달콤해 와세 다정함은 때로 거짓말로 마세 나쁜 것 스타브 핑 하고 불러와 에너 에너지 기모아 아주 다 나와 에너 에너지 한방에 아주 발사파 지금부터 다 하늘 위로 완성 발사 이 노래는 이 만화의 엔딩송이다. 다음 곡은 소용돌이입니다. 그대 I message you. 아직도 나는 걸음이 아득해요. 거친 바람만 나를 맴돌죠. So amazing. 숨이 가쁜 내겐 그대뿐이죠. 어, 마주보고 있어도 계속 보고 싶죠. Hey, 아무 말 없어도 날 알아주는 건 오로지 그대뿐. 오늘도 그대의 품으로 가고 있어. 에헤이 에헤이. 문을 열면 반겨주고만 그대에게 소용돌이치는 하루 속에 사소한 행복을 다 이겨줘서 비어있는 두 손에 모든 미소를 지어줘서 가파른 길에 숨이 찰 때도 추운 날 기른 때도 따뜻한 온기와 함께 손을 내밀어주는 그대에게 그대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 그대에게 그대에게 말하고 싶어 이렇게 더 oh, 소용돌이치는 바람 속에 여기에 사랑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겠죠. 생각처럼 쉬운 게 없네요. 매일 생각해요 난 어떻게 해야 할지. 도착했다 싶을 때 매일 생각하네요. 다 시작, 시작이네요. 앞이 깜깜할 때도 어허, 헤이 아무 말 없어도 날 알아주는 건 오로지 그대뿐. 오늘도 그대의 품으로 가고 있어. Yeah, hey, yeah, hey. 문을 열면 반겨주고만 그대에게 소용돌이치는 하루 속에 사소한 행복을 다 이겨줘서 비어있는 두 손에 모든 미소를 지어줘서 가파른 길에 숨이 찰 때도 추운 날 기른 때도 따뜻한 온기와 함께 손을 내밀어주는 그대에게 그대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 그대에게 그대에게 말하고 싶어 이렇게 더 Oh, 소용돌이 치는 바람 속에 여기에 사랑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겠죠. Oh, 힘없친 날들에 겁없이 뛸 수 있는 건 굳게 지킨 우리의 믿음 때문인걸. 정말 고마워서 눈물이 나는 걸. 내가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소용돌이치는 날 속에 사선의 목을 나에게 줘서 비어있는 도토리 모든 미소를 지어줘서 가파른 길에 숨이 찰 때도 추운 날 기른 때도 따뜻한 온기와 함께 손을 내밀어주는 워워 그대에게 그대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 그대에게 그대에게 말하고 싶어 이렇게 더 oh, 소용돌이 치는 바람 속에 여기에 사랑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겠죠. 다음 곡은 Love Dive입니다. 음, yeah. 네가 참 궁금해. 그건 너도 마찬가지. 이거면 충분해. 쫓고 쫓는 이런 놀이. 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 묘한 너와 나 두고 보면 알겠지. 우, 누구 자리로 우, 감추고 있는 거. 우, yeah, it's so bad, it's good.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 엠씨씨씨 마거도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넌 내게로 난 내게로 숨 참고 love dive. 우 랄랄랄라라 우 어서 와서 love dive. 우 Oh baby say goodbye yeah. 숨 참고 love dive.
마음만 이렇게 알다가도 모르지. 사랑이라는 건 한순간에 필 테니 직접 들어와 두 눈으로 확인해. 내 맘 가장 늦 깊은 데로 오면 돼. 우, 망설일 시간은 우, 삼초면 되는 걸. 우, Yeah, it's so bad, it's good. 원하면 감히 뛰어들어. S sixty my God, love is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넌 내게로 난 내게로 숨 참고 love dive. 우 랄랄랄라라라 우 어서 와서 love dive. 우 oh baby say goodbye yeah 숨 참고 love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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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랄랄랄라라라 우 어서 와서 love dive. 우 oh baby say goodbye yeah 숨 참고 love dive. 다음 곡은 Happy입니다. 아, 마지막 곡. 예. 그런 날이 있을까요? 마냥 좋은 그런 날이요. 내일 걱정 하나 없이 웃게 되는 그런 날이요. 뭔가 하나씩은 걸리는 게 생기죠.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런 날이 있을까요? 있을까요? 꿈을 찾게 되는 날이요. 너무 기뻐 하늘 보고 소리를 지은 날이요. 뭐 이대로 계속해서 버티고만 있으면 언젠가 그런 날이 올까요? That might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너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알고리즘엔 잘된 사람만 수도 없이 뜨네요. 뭐 이대로 계속해서 살아만 있으면 언젠가 저런 날이 올까요? That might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tell, 그러니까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그냥 쉽게 쉽게 살고 싶은데 내 하루하루는 매일 놀라울 정도로 어려운 건데 That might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감사합니다.